울산의 국악인들이 울산 명소를 노래하는 노래들을 잇따라 발표해 화제입니다. 우리 소리로 풀어낸 울산 자랑을 듣다 보면 대중가요와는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용주 기자가 소개합니다.
울산의 내력을 들어라. 울산의 내력을 들어봐라.
고수의 장단에 맞춰 울산의 내력을 경쾌하게 읊어내려갑니다. 지난 사일 전국국악대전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울산의 소리꾼 김미경 씨가 만든 울산가입니다. 가사를 찬찬히 살펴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울산을 자랑하는 내용입니다. 한반도 동남부 항구도시 울산의 역사로 시작해 울산 십이경의 모습을 하나하나 소개하며 울산에서 놀아보자로 끝맺습니다.
사실은 이걸 이제 만들면서 바레스 폭포도 가보고 영남에 같이 산도 등산해보고 해봤더니 이제 그런 기억을 이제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부르게 되죠.
두 소리꾼 모두 울산을 소재로 한 노래가 타 지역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며 앞으로도 울산을 알리는 곡을 더 만들겠다고 계획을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